안녕하세요. 이쁜 사과입니다. 네, 일단은 오늘은 그때 계속 그 공지에서 말했던 그 뭐지? 그 특집은 아니고 그 폼클레이 다 해서 비교하는 거 있잖아요. 그 두 번째예요. 그 저번 동영상에서는 아이폰으로 했었잖아요. 아이폰 보여드릴게요. 아직 하루가 지난 게 아니라 오늘 다 포급하는 거거든요. 잔디 액괴인가? 그거부터 공지부터 지금까지 계속 올리고 있습니다. 일단 이건데 물풀을 진짜 많이 해서 짜증나 죽겠어요 지금. 물을 넣을 거 아니야. 요렇게 되게 좋거든요. 좀 더 확실한, 좀 더 구체적인 설명과 네, 확실한 뭐 방법 그런 게 거기 그 동영상 있으니까 한번 찾아가서 보시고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일단은 오늘은 도로시 폼클레이로 할 거예요. 다음 영상은 오늘 못할 것 같고 좀 많이 찍었으니까 오늘은 못할 것 같고 이게 만약에 잘 하면은 할 수도 있어요. 제가 이 영상을 얼마나 빨리 빨리 스피드 있게 찍느냐에 따라 달렸는데요. 네, 통이 좀 더럽지만 스피드 있게 하냐에 따라서 하나 더 찍냐 마냐 그것이 문제로다. 이 정도 이렇게 해서 일단 준비물은 서클통, 서클 것, 서클 것 바꿀게요. 서클통, 서클 것, 물, 그 다음에 도로시 폼클레이. 제가 이거는 제가 구매한 핑크색이고, 이거는 사촌 언니한테 선물 받은 거거든요. 한 번도 써보진 않았는데 되게 좋아요.
그때 제가 이 핑크색으로 영상 한번 올렸었거든요. 핑크색으로. 그러니까 이번에는 파란색으로 한번 해볼게요. 선물 받은 거. 제가 선물 받은 거 올린 영상 있으니까 선물 후기 가서 봐주시면 감사하겠고요. 요 정도. 색깔은 잘 모르겠어요. 안 써봤기 때문에. 얘는 제가 마블링 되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. 아닌가? 그때 딱 한 번 만들어봤는데 되더라고요. 그 다음에 소다랑 물풀이 필요합니다. 소다랑 물풀, 아, 소다 여기 있군. 물풀 다 써서 작은 걸로 준비했습니다. 했습니다. 네. 이 정도 하면 되겠죠? 이걸로 하면 날 셀 거예요. 이거는 안 지워지더라고요. 뭐야. <laughs> 괜찮아요. 쓰다 보면 이게 물이 왠지 잘 안 눌려질 것 같은 색깔이에요. 근데 그때 다른 분이 이 색깔로 이제 액괴 만드는 걸 봤는데 되게 색깔이 이쁘더라고요. 얘는 역시 안 굳어서 바로바로 되네요. 에라이. <laughs> 저번 영상에서는 너무 굳어가지고 위에 윗부분이 저도 모르게 이랬는데 거치대 좀 올렸으니까 이렇게 안 해도 되죠? 된다고 해주세요. 아, 또 쏟았네요. 흐흐. 저는 이거를 하고 물을 추가할게요. 너무 잘 쏟아서. 오, 다 풀렸다. 이제 물을 좀 넣을게요. 쏟은 만큼. 이거 따뜻한 물로 하시면 좀 더 잘 돼요. 어머나, 벌써 시간이. 여러분, 다음 영상은 이 보노보노 폼클레이로 입체경을 만드는 영상이니까요. 이 영상 만약에 올라가면 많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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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봐주시고 좋아요 눌러주세요. 그리고 제가 영상 올리고 그러면은 정기적으로 좋은 댓글 달아주시는 이 선수님인가? 그분이랑 김한나님께 감사드립니다. 진짜 이서준님하고 김한나님 댓글을 정말 정기적으로 거의 동영상마다 특히 김한나님이 올려주시더라고요. 네, 그렇기 때문에 감사드립니다. 다른 분도 <laughs> 일단 색깔이요. 이 색깔인데 카메라에선 좀 진하게 보이네요. 이게 쉽게 잘 이게 안 우려져요. 어쨌든 그분께 감사드리고요. 제가 구독자도 42명이더라고요. 41명이랑 42명이 왔다 갔다 해요. 그래서 구독과 좋아요 많이 많이 좀 눌러주세요. 네, 저는 힘들게 다 우려내주고 왔습니다. <clears throat> 아, 네. 이제는 물풀을 넣어줄. 근데 이게 원래 색깔이 이런가 봐요. 저는 이제 진한 것만 하다 보니까 이거 봐서 근데 양이 적어 물을 좀만 넣어볼까나. 우하하, 너무 많이 넣었구만. 우하. 안 뭉치면 이거 다 버리고 다시 해야 될 수도 있어요. <laughs> 근데 핑크색은 마블링이 생겼거든요. 근데 얘는 모르겠네요. 제가 아니면 너무 연하게 우린 걸 수도 있어요. 근데 볼은 더 이상 안 나올 때까지 했는데 아니면 볼의 양을 제가 적게 했거나 그렇게 한 것 같네요. 제가 잘못했네요. 이렇게 섞어줬고요. 이거 섞은 거 제가 일부러 바꾼 거예요. 한 손으로 열기. 우하. <laughs> 이렇게 위에 세보면 뭉쳐야 하는데, 아, 여기 뭉쳤네. 이렇게. 제가 영상을 오늘 하나 더 올릴 수도 있고, 근데 제가 이렇게 포급하는 이유는요, 제가 지금 이렇게 많이 찍는 이유는 이게 이제 방학이잖아요. 근데 가만 생각해보니까 방학 때 많이 못 올린 것 같기도 하고, 이제 일주일쯤 뒤면은 저의 방학은 끝이 나요. 그렇기 때문에 미리미리, 그러니까 영상을 꾸준히 올릴 걸 대신해서 이제 더 못 그러니까 이제 제가 6학년 올라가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6학년도 그렇게 높은 학년은 아니다만 그래도 학교 갔다 오면 학원 가고 오면은 밥 먹고 숙제하고 저만의 힐링을 즐기다가 뭐 힐링까지는 아니지만 좀 TV 좀 보면서 쉬다가 자거든요. 그래서 시간도 많지 않고 그 점은 <clears throat> 죄송하고요. 그 대신 주말 때 보고 팔게요. 요즘 생방 많이 하시는 분들 있더라고요. 저는 생방을 할 줄 아는데 들어가서 나오는 방법을 몰라요. 그 일시정지 버튼 있잖아요. 네모난 거. 그거를 누르면요. 이제 이거 생방송인가? 그거를 종료하시겠습니까? 떠요. 그 취소와 확인이 있는데 확인을 딱 눌러요. 그리고는 다시 원래대로 계속 찍고 있어요. 안 나가져요, 그게. 그 이전 버튼 눌러도 안 되고요. 그건 뭐지? 네, 그래서 저는 소다 말고 물풀을 좀 더 이러다가 아까처럼 될 수도 있지만 죄송해요. 작게 요 정도만. 이 물풀 되게 귀엽네요. 되게 작아요. 스몰 사이즈. 이래서 뭉쳤으면 좋겠는데 안 뭉치네요. 이거 만약에 안 뭉치면 뚜껑 열어줬다가 그래도 안 되면 제가 잘못한 거죠. 너무 연하게 우렸으니까. 근데 카메라에서는 좀 진하게 보이네요. 저는 소다를 좀 추가해줄게요. 11분이야. 우와. 완성시켜 올게요. 완전 힘들었어요. 점점 뭉치고 있죠. 제 완성시켜서 되는데 완전히 완성시키면 이 뭉치는 걸 보고 싶으신 분도 있으실 테니까 이번에도 물풀을 많이 넣어서 이렇게 됐네요. 우와, 기포가 엄청 많이 생겼어요. 제가 이렇게 막 섞어가지고 완전한 액괴, 초점이 안 맞았구나. 완전한 액괴 상태로 해서 올게요. 근데 저는 이렇게 완성이 되었는데요. 손에 안 묻어요. 색깔도 이쁘고요, 꽤.
안 묻어요, 진짜. 그리고 색깔이 되게 이쁜 것 같고요. 안 묻어요, 잘. 얘는 좀 쫀쫀하게 됐네요. 아이폼이랑은 다르게. 근데 하루 지나면 탱탱해질 거예요. 안 쫀쫀하고 별로. 왜냐하면 핑크색으로 만들었을 때 그랬기 때문에 진짜 안 묻어요. 그러면 이때까지 이쁜 사과였고요. 가실 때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. 그럼 안녕. 한번 만들어 보시는 것도 추천해드려요.